최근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일본의 대지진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일본 지진은 엄청난 피해를 가져다 줬지만 그 속에서도 훌륭한 구호활동과 사람들의 연대로 인한 따뜻한 소식들이 빛을 보였습니다. 지진은 일본 전역을 휩쓸었고 많은 건물과 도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피소에서는 수많은 주민들이 생활하며 구호활동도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국민들은 서로 돕는 모습을 보여주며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지진은 우리에게 두 가지 주요 메시지를 전달해줍니다. 첫 번째는 자연재해의 위험성과 그에 대비하는 중요성입니다. 지구 환경 변화로 인해 자연재해가 증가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일본 국민의 연대와 희생 정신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려줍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끈기와 동료애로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이번 일본 지진으로 많은 이들이 각기 다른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안타김은 물론이고 일본 국민들의 단합된 모습에 감동을 받거나 또는 무엇을 도와야 할지에 대한 마음을 더 깨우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이번 일본 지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함께하는 마음이 모여 힘이 되는 세상을 꿈꿀 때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함께 노력하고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어지는 세상이 되기를 원합니다.